복권으로 일억 당첨된 남편, 그런데 아내가 울기 시작한 이유는?
백수 생활 십 개월째 자존감은 바닥을 뚫고 있었어요. 하루는 편의점에 컵라면 사러 갔다가 계산대 옆에 있는 긁는 복권을 봤어요. 이거라도 천 원짜리 하나를 집어들었죠. 화면 두 번 눌러주시고요. 집에 돌아와 라면이 다 불어터질 때까지 복권만 바라보다가 조심히 긁기 시작했어요. 천 원, 꽝, 또 꽝. 마지막 칸을 긁는 순간 일억 당첨, 숨이 멎는 것 같았어요. 손끝이 저리고 심장이 터질 듯 뛰었어요. 여, 여보. 퇴근하고 들어오던 아내에게 복권을 내밀었어요. 아내는 복권을 보자마자 표정이 굳더니 바닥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어요. 왜 울어? 우리 드디어 된 거야. 그러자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.
여보, 사실 나도 오늘 긁는 복권 샀는데 내 당첨금은 오억이야.
순간 머리가 멍해졌어요. 아내는 눈물을 닦더니 작게 웃으며 말했어요.
이제 우리 로또 부부네?
그 말에 복권보다 더 큰 희망이 느껴졌어요. 그날 밤 우리 부부는 편의점 컵라면을 먹으면서도 세상에서 제일 부자 같은 기분이었어요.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댓글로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셨을지 알려주세요.